매일그대와 사부 연작 드라마 오후 다섯 시의 연인들 말하자면 사랑같은것 제오 화. 헉, 비 온다.
예? 어, 정말이네.
뭐예요? 얼른 이리 들어와요.
어쩌다 그랬는지 모르겠다. 소나기를 맞고 분위기에 젖어 그랬을까? 둘 다 마음이 허전해 그랬을까? 우린 서로에게 기대 입을 맞추고 말았다. 효, 효림 씨.
미안해요.
아, 아니.
안녕히 가세요.
효, 효림 씨! 효림 씨! 그날 이후 매일 밤 그녀의 전화번호를 누르다 지우기를 반복했다. 목소리만으로라도 사과해야 한다고 결심했다가도 그녀의 목소리를 들으면 어색할 것 같아 망설였다. 전화를 받으면 뭐라고 하지? 할 말이 없을 것 같기도 했다. 그녀와 입맞춘 걸 후회하기도 했다. 일주일이 훌쩍 지나고 나서야 난 용기를 냈다.
여보세요?
저, 저의, 저예요.
네, 오랜만이네요.
그러게요. 잘 지냈어요?
그러려고 노력했는데 글쎄요.
저, 그날 일 말인데요.
우리 만나요.
예?
나 할 말 있어요. 만나서 해요. 그러니까 할 말이 뭐냐면요.
그날 기분 나빴죠. 미안해요.
나 사고 쳤어요.
네? 이, 아니, 사고라니 무슨?
민주가 전화를 했더라고요. 며칠 전에. 예상했었어요. 걔한테서 한 번쯤 연락은 올 거라고. 근데 진짜 올 줄은 몰랐는데.
미안해서 그랬겠죠.
연락 오면 막 퍼부어주려고 맘 단단히 먹고 있었거든요. 근데 막상 전화 오니까 그거 갖고는 안 되겠더라고요.
그래서요.
우리 사귄다고 거짓말했어요.
뭐, 뭐, 뭐라고요?
승민 씨랑 나 사귄다고 했다고요.
아, 아니, 아, 아니, 참.
나도 전화 끊고 아차 싶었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었어요.
아니, 그래서 민주가 뭐래요?
울던데요.
아, 울어요?
네. 사람 마음 다 같지 않을까요? 지는 승민 씨 배신하고 딴 남자랑 결혼했으면서 승민 씨가 다른 여자, 그것도 나랑 사귄다니까 배신감 느꼈겠죠.
그런가?
미안해요. 난 솔직히 사이다였어요. 속 시원했다고요.
나도 그렇다. 내가 다른 여자, 그것도 자기랑 가장 친했던 친구인 효림 씨를 만난다는 소식을 들은 민주가 울었다는 소식에 난 왜 위로받은 걸까? 그녀가 아팠으면 좋겠다. 내가 그녀를 잃고 그랬던 것처럼 나만큼 너도 아팠으면 좋겠다. 하, 말하자면 사랑은 다 이런 것일까?